오늘의 성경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항상 감사합니다 주님 만세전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알팍한 술수에 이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나라, 백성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기도가 여러분 각자의 마음 속에 깊이 스며들어 영혼의 평안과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추건합니다. 감사합니다.